손흥민 미쳤다. PL 명예의 전당 자격조건 달성. 현지 매체 선정 명예의 전당 헌액 유력. 이것이 월드클래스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명예의 전당 입성이 가능한 현역 선수 20명 명단에서 손흥민이 제외돼 충격을 안기고 있다. 영국 매체 기브미스포르트는 27일 현역 선수 중 은퇴 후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 입성이 유력한 선수 20명을 선정해 소개했다. 매체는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험, 통계, 출전, 골, 어시스트, 선수 인기도, 팀 내 공헌, 연령 등을 고려해 순위를 정했다고 밝혔다. 해당 순위에는 에데르송, 맨체스터 시티, 부카요 사카, 아스널, 엘링 홀란, 맨체스터 시티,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해리 케인, 바이에른 뮌헨, 전 토트넘 홋스퍼 등 EPL에서 활약한 선수들이 이름을 올렸다. 하지만 토트넘 레전드로 꼽히는 손흥민은 순위에 포함되지 않아 충격을 안겼다. 올해로 토트넘 입단 9년차를 맞은 손흥민은 지금까지 398경기 출전, 156골, 88도움이라는 눈부신 기록을 세우며 명실상부한 토트넘 리빙 레전드로 떠올랐다. 당연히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 헌액 기준인 250경기 출전 기록도 훌쩍 뛰어넘었다. 해리 케인의 이적 이후 주장 완장을 찬 손흥민은 기복 없는 활약으로 팀을 이끌고 있다. 리그 내에서도 득점, 도움, 공격 포인트 등에서 모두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 그럼에도 해당 매체가 선정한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해 의아함을 자아냈다. 아래는 27일 발표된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 입성 가능성이 높은 현역 선수 순위다. 한편 지난 2021년 명예의 전당을 신설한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지난 26일 애슐리 콜을 2024년 명예의 전당 첫 번째 헌액자로 발표했다. 올해 2명을 추가로 선정할 예정인 사무국은 후보로 존 테리, 아자르, 게리 네빌, 판더사르, 디포, 파브레가스, 원, 비디치 등을 선정해 팬투표를 진행 중이다. 지금까지 명예의 전당에 입성한 인물로는 시어러, 칸토나, 앙리, 베컴, 베르캄프, 램파드, 제라드, 퍼거슨 감독, 벵거 감독 등이 있다. 최신 비갱신형 암보험, 실손보험, 종합건강보험, 어린이보험, 유병자보험, 보험 리모델링, 치아보험, 운전자보험 등 필수보험 최저가 비교 추천.
위키트리 페이스북 위키트리 트위터 위키트리 인스타그램 위키트리 카카오 스토리 아이콘 위키트리 카카오톡 채널 아이콘 위키트리 네이버 포스트 아이콘 위키트리 유튜브 위키트리 네이버 밴드 페이지 아이콘 위키트리 인스타그램. 2. 또다시 결정적인 마무리. 주장의 퍼포먼스, 손흥민. 현지 매체에서 평점 8호평. 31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2023에 2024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30라운드를 치른 토트넘 홋스퍼가 루턴타운에 2에서 1 역전승을 거뒀다. 토트넘은 승점 56점으로 애스턴빌라와 동률을 이룬 상태에서 다득점에서 앞서 리그 4위로 올라섰다. 이날 손흥민은 변함없이 선발로 출장했다. 3월 A매치에서 쉴 틈 없이 달렸지만 치열한 리그 4위 경쟁을 벌이는 토트넘에 손흥민은 필수였다. 손흥민은 토트넘 공격의 핵심으로 기능했다. 스트라이커로 나서 침투와 중원 가담을 적절히 섞어 상대 수비에 균열을 일으켰다. 특히 최전방에서 아래로 내려와 좋은 연계를 펼쳐 이 선에 있던 동료들에게 기회를 제공했다. 지독한 불운으로 공격 포인트는 기록하지 못하는 듯했다. 전반 20분 손흥민이 토마스 카민스키 골키퍼까지 제치고 시도한 슈팅이 가까운 골대와 먼 골대를 연달아 맞고 튀어나왔다. 이것만 해도 보기 힘든 장면이었는데 이어진 두 차례 슈팅을 루턴 수비진이 몸을 던져 막아내기도 했다. 손흥민은 불운을 뒤엎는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 후반 42분 티모 베르너가 왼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브레넌 존슨이 수비를 이겨내고 뒤로 살짝 흘렸고 이를 손흥민이 쇄도하며 마무리했다. 공은 수비를 맞고 카민스키 골키퍼를 지나 골문 안으로 들어갔다. 역전 결승골의 현지 매체도 손흥민을 호평했다. 런던 지역지 이브닝 스탠다드는 손흥민에게 평점 8점을 주며 정규 시간이 4분 남은 상황에서 또다시 결정적인 마무리로 토트넘의 굴욕을 막아냈다. 골대 2연속 강타와 후반에 카민스키 골키퍼를 시험했을 때 진작 동점골을 터뜨리지 못한 건 매우 불운했다. 고 평가했다. 지역지 풋볼 런던 역시 손흥민에게 평점 8점을 부여하며 골키퍼를 제치고 각도가 없는 곳에서 시도한 슈팅은 골대를 연달아 강타했다. 운이 없었다. 매우 열심히 뛰며 돌파구를 찾기 위해 계속 상대 골문을 위협했고 마지막 10분을 남겨두고 강력한 굴절 슈팅으로 위기를 격파했다. 주장의 퍼포먼스였다. 고 박수를 보냈다. 손흥민은 이번 득점으로 리그 15호 골을 넣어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제러드 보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도미닉 솔랑키, 본머스와 어깨를 나란히 했다. 득점 선두 엘링 홀란, 맨체스터시티, 18골, 과는 단 3골 차다. 또한 클리프 존스를 넘어 토트넘 통산 160골로 구단 역대 득점 단독 5위로 올라섰다.
3. 손흥민도 똑같나? 저주받은 케인. 토트넘에서 뛰어서 무관. 케인이 오랜 기간 트로피와 연이 없었던 이유가 그가 한창 잘할 때 소속팀이 우승과 거리가 먼 토트넘 홋스퍼였기 때문이라는 지적이다. 케인은 개인 실력과 별개로 우승 트로피가 없는 선수로 유명하다. 수년 동안 프리미어리그, PL, 내 최고이자 월드클래스 공격수로 활약한 케인이지만 정작 케인의 팀 커리어 목록은 아무것도 없어 깨끗하다. PL에서 한 차례 준우승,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준우승을 거두기는 했으나 준우승은 말 그대로 준우승이다. 케인이 지난해 여름 이적을 선택한 배경이기도 하다. 토트넘 역대 최다 득점자인 케인은 PL 역대 최다 득점자 기록을 포기하고 독일 분데스리가의 거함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다. 케인이 이적한 이유는 분명했다. 우승 트로피였다. 뮌헨은 케인의 바람을 충족시킬 수 있는 팀이다. 지난 11시즌 동안 연속으로 리그 우승을 차지했으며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매 시즌 우승 후보로 꼽힌다. 자국컵 대회에서도 마찬가지. 어떤 대회에서 우승하더라도 케인이 첫 시즌부터 트로피를 들어올릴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기에는 충분했다. 하지만 상황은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뮌헨은 케인이 합류한 이후 시즌이 시작되기 전 치른 RB 라이프치히와의 자국 슈퍼컵에서 패배하더니 DFB 포칼에서는 32강에서 탈락했다. 밥 먹듯이 우승하던 리그는 토마스 투헬 감독이 사실상 우승 경쟁 포기 선언을 하면서 돌풍의 팀 바이엘 레버쿠젠에 넘겨줄 가능성이 높다. 챔피언스리그 우승도 장담할 수 없다. 현재 뮌헨은 아스널과의 8강전을 기다리는 중인데 아스널을 격파하고 4강에 오르더라도 챔피언스리그에 워낙 강팀이 많은 탓에 뮌헨이 쉽게 우승하는 건 힘든 일이다. 케인이 이번 시즌마저 무관으로 마칠 수 있는 셈이다. 이에 글로벌 스포츠 매체 ESPN은 케인에게 저주가 걸린 게 아니냐는 의견까지 냈다. ESPN은 케인은 저주에 걸렸나? 그는 트로피가 없는 최고의 스타다. 케인은 국가대표팀과 클럽에서 엄청난 활약을 했다. 케인의 활약을 보면 케인이 많은 트로피를 얻었다고 추측할 것이다. 하지만 이런 선수에게 트로피가 없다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 케인은 대륙컵도, 국제대회도, 국내 리그도, 심지어 컵대회 트로피도 없다. 케인이 저주를 받았나? 궁금하다. 라고 했다. 그러면서 케인은 프로 커리어 첫 9시즌 동안 스스로에게 저주를 걸었다. 그는 토트넘에서 뛰었다. 사람들이 토트넘을 조롱할 때 쓰는 스퍼시, 스퍼시라는 말을 하려는 게 아니다. 토트넘은 1996년 이후 영국에서 6번째로 부유한 팀이었다.
토트넘이 스퍼시라는 말을 들었던 이유는 팀에서 우승을 차지할 만큼 일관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는 선수가 없고 불안정한 선수들에게 의존해야 했기 때문이다. 라며 케인과 토트넘의 무관 이유를 설명했다. 하지만 ESPN은 케인이 곧 무관 커리어를 깨고 첫 트로피를 챙길 수 있을 거라며 희망적인 이야기를 했다. 매체는 케인의 무관은 어느 시점에 끝날 것이다. 케인은 정말 뛰어난 선수이고 뮌헨은 부유한 팀이며 잉글랜드 대표팀에는 재능 많은 선수들이 다수 있다. 올해 챔피언스리그가 될 수 있고 여름에 열리는 유로가 될 수도 있다. 다음 시즌 분데스리가도 가능하다. 세 가지 모두일 수 있다. 라며 케인의 우승 가능성을 높게 점쳤다. 이어 케인이 실제로 저주를 받은 건 아니지만 케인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하나로 꼽힐 정도로 훌륭한 선수다. 이제는 잘못된 길로 가고 있던 케인의 방향성이 잡혔다. 라고 덧붙였다. 4. 세리머니하게 잠깐 비켜줄래? 싫은데요. 뉴캐슬 볼보이의 자존심 화제. 스포츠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31일 한국 시간 볼보이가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공격수 쿠두스의 요청을 잔인하게 거부했다. 라고 보도했다. 뉴캐슬은 30일 한국 시간 영국 뉴캐슬 어폰타인에 위치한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린 2023-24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PL 30라운드에서 웨스트햄을 만나 4에서 3 극적인 승리를 거뒀다. 이른 시간 뉴캐슬의 선제골이 나왔다. 전반 3분 앤서니 고든이 페널티 박스 안에서 블라디미르 쿠팔에게 걸려 넘어졌다. 주심은 곧바로 페널티킥을 선언했다. 키커로 나선 알렉산더 이삭이 마무리하며 앞서갔다. 웨스트햄이 빠르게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전반 21분 미카일 안토니오가 침투 후 롱패스를 받아 골키퍼와 1대1 찬스를 잡았고 깔끔한 슈팅으로 동점골을 터뜨렸다. 전반 종료 직전 웨스트햄이 역전을 만들었다. 전반 추가 시간 10분 모하메드 쿠두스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패스를 받아 강력한 슈팅을 날렸고 그대로 뉴캐슬 골망을 흔들었다. 이후 장면이 화제를 모았다. 평소 쿠두스는 득점 이후 광고판이나 의자에 앉는 세리머니를 즐긴다. 이날도 득점 이후 코너 플래그 쪽으로 달려가 세리머니를 펼치려고 했다. 쿠두스는 코너 플래그 근처에 앉아있던 뉴캐슬 볼보이에게 의자를 양보할 수 있는지 물어봤다.
그런데 볼보이가 쿠두스의 요청을 거절했다. 결국 루카스 파케타와 토마스 수책이 그를 광고판 위에 앉혔다. 볼보이의 자존심이 선수들에게 전달이 됐을까? 후반 들어 뉴캐슬의 추격이 시작됐다. 후반 3분 실점했지만 후반 32분 이삭이 페널티킥으로 추격골을 만들었다. 후반 38분 하비 반스가 단독 찬스를 동점골로 만들었다. 급기야 뉴캐슬이 경기를 뒤집었다. 후반 45분 반스가 페널티 박스 앞에서 날린 중거리 슈팅이 뉴캐슬 골문을 뚫었다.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으면서 뉴캐슬의 4에서 3 승리로 경기가 끝났다. 승리한 뉴캐슬은 승점 44점으로 리그 8위에 위치했다. 다른 팀보다 1경기 덜 치른 상황에서 승점을 좁히며 유럽 대항전 진출권 획득 가능성을 살렸다. 5. 레버쿠젠은 레스터시티처럼 한 시즌 반짝이야. 전문가들, 알론소에게 독설, 오퍼 왔을 때 바로 떠나야지 뭐 하는 거야? 영국 매체 골닷컴은 1일, 한국 시간, 리버풀이나 바이에른 뮌헨으로의 이적을 거부한 사비 알론소의 결정에 대해 리차드 키스는 기괴한 비판을 가했다 라고 보도했다. 알론소는 리버풀과 뮌헨 이적설로 인해 수많은 추측들이 있었지만 지난 29일 한국 시간 기자회견이 시작되자마자 단상에 올라 A매치 휴식기 동안 베르너 베닝, 페르난도 카로, 사이먼 롤페스와 신중한 검토와 좋은 논의를 거친 끝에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의 감독으로 남겠다고 지금 이 자리에서 말할 수 있게 되었다 라고 밝혔다. 알론소는 레버쿠젠에서 뮌헨의 승점 13점 차로 앞서며 독일 분데스리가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다. 리버풀과 바이에른 뮌헨은 이번 여름 감독을 교체할 예정이지만 이제 다음 감독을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한다. 리버풀은 브라이튼의 로베르토 데 제르비 감독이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으며 뮌헨은 율리안 나겔스만 감독을 다시 데려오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리버풀과 뮌헨을 거절한 알론소의 결정에 대해 전 첼시 미드필더 조 콜은 끔찍한 결정이라고 비난했으며 키스 역시 이번 상황에 대해 알론소에게 실망했다고 직접적으로 밝혔다. 키스는 비인스포츠에서 다시는 그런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 것이다. 그에게는 선택권이 있다.